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 일 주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투표율 백 퍼센트 나는 김문수로 간다. 아싸. 쇼트 일. 여러분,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핵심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내일은 무슨 날? 투표하러 가는 날. 투표로 찍어 누릅니다. 김문수 화이팅! 쇼트 이. 여러분들은 마귀들에게 속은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심으로 교회 마당만 밟는 사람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몸의 종 노릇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루어진 실상을 붙잡고 이 땅에 실체로 나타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국제선거감시단 미국 행님들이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일 투표율을 높입니다. 김문수와 함께 무찌르자 전국 공산당. 쇼트 삼. 하나님의 자녀는 시공간을 초월한 새 차원의 삶을 살아갑니다. 자신의 과거가 만든 거짓자는 진짜 내가 아닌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가 믿는 자니까 참아야지 이 악물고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내가 죽고 없는 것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네네인쇄 이 유튜브. 내가 좋아하는 후보가 아니라 가능성 있는 후보를 찍는다. 당연히 김문수입니다. 아싸. 쇼트사. 내 생각이 무조건 옳다. 무결점, 무오류다.
내가 감정에 휘둘리고 살지만 솔직해서 그렇다. 뒤끝은 없다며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 합리화를 하는데 사실은 그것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마귀에게 꼭 붙잡혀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 꼼수 말고 김문수 아싸 쇼트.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냐? 원래 자기의 밥인 인간들이 하나님의 영 안에 쏙 들어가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절대 노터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빛을 발하고 있기 때문에 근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의 쇠는 갔다. 그리고 깨끗한 김문수가 왔다. 아싸 쇼트 유. 오늘날 대부분의 믿는다 하는 자들은 거짓자로 열심히 종교생활하고 기도하고 건물교회에 충성, 헌신, 봉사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지금 하나님 안에서 천국을 살지 않는 자가 죽어서 천국 문 안으로 들어갈 일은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만 시공간을 초월한 영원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우주의 여러 별을 여행하며 성밖 백성들을 다스립니다. 김문수와 함께 반국가 세력을 척결합니다. 아싸 쇼트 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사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는 대상만 바꾸어서 믿습니다, 주시옵소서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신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김문수와 함께 굳건한 한미동맹. 아싸 쇼트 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의 심중과 연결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초양자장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실상을 보고 붙들게 되고 마침내 이 땅의 실체가 되어 나타남을 간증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